델 울트라샤프 U 삼이이사 케이비 식스 K IPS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을 자랑합니다. 삼십이형의 대화면에 육천백사십사 곱하기 삼천사백오십육 해상도를 제공하여 세밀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습니다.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내장 웹캠이 있어 화상회의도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으며 삼 년 무상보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문가와 크리에이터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델 포케이 UHD 울트라샤프 USB-C 초슬림 베젤 모니터는 사진 편집과 유튜브 시청에 최적화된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얇은 베젤 덕분에 시야가 탁 트인 느낌을 제공합니다. 연결 포트가 풍부해 유에스비-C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허브가 필요 없습니다. 아이패드와의 호환성도 뛰어나며 스테이지 매니저를 통해 컴퓨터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리뷰어들은 화질에 감탄하며 특히 포케이 영상에서의 퍼포먼스를 극찬했습니다. 이 모니터는 전문가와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델 울트라샤프 U 이칠이사디 이십칠 인치 모니터는 뛰어난 Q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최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 IPS 패널을 통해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느낄 수 있으며 와이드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기에 적합합니다. 높이 조절 가능한 피벗 스탠드는 사용자의 편안한 시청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이 모니터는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시각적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델 울트라샤프 U 삼이이사 케이비 식스 K IPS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을 자랑합니다. 식스 K UHD 해상도로 세밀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고 육십 헤르츠의 화면 재생 빈도로 부드러운 영상 경험을 제공합니다. 평면 디자인과 십육 대 구의 와이드 화면 비율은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. IPS 패널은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디자인 작업이나 영화 감상 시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 모니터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